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이자 스승인 손웅정 씨가 대한축구협회에 불만을 표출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웅정 씨의 최측근은 손 씨가 대한축구협회의 모든 것에 분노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손웅정 씨의 분노 원인은 손흥민의 부상이었다고 합니다. 손흥민은 십일월 일일 올림피크 드마르세유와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육 차전에서 안와골절 부상을 입었는데요. 측근에 따르면 손웅정 씨는 축구협회가 손흥민이 월드컵 출전이 가능하다고 보도한 것에 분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손웅정는 무슨 자격으로 얼굴뼈가 네 개나 부러진 선수에게 섣부른 결정을 내리나 선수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왜 뛸 수 있다고 판단했는지 모르겠다. 차라리 월드컵이 얼마 안 남았으니 상황을 지켜보자. 쉽지 않은 부상 정도로 언급만 해줬어도 관대하게 넘어갔을 텐데. 라며 분노했다고 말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손흥민은 절대 월드컵에서 뛰면 안 된다는 진단이 나왔지만 손흥민은 선수명이 끝날 것을 감수하고 월드컵에 출장했다고 강조했고 이 과정에서 아버지 손 씨는 출전 강행을 말리고 싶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손웅정 씨는 아들 손흥민의 경기를 보러 카타르로 향하지도 않았는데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축구협회를 불신하기 때문입니다. 최측근은 손웅정 씨는 흥민이가 대표팀에 못 가면 아쉬워할 수 있겠지만 그 정도로 손웅정 씨도 손흥민 선수도 이 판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고 한국 축구의 미래를 생각하고 있다. 그러기 위해 모든 걸 내려놓을 수 있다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졌다고 했습니다. 손흥민의 아버지인 손웅정 씨 또한 K리그 선수 출신입니다. 부상으로 인해 일찍 선수 생활을 은퇴했으며 이후 유소년 축구 지도자로 새 삶을 살고 있는데요. 저도 아들이 가진 아버지인데 손웅정 씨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뭔지를 알 것 같습니다. 한편 손웅정 씨에 앞서 축협을 저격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손흥민의 개인 재활 트레이너 안덕수 씨의 발언이 있었는데요. 안덕수 씨는 인스타그램에 대표팀 선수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고 포르투갈과의 예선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이대로는 끝내지 말자며 이천칠백일 호에 모여 했던 이천칠백일 호 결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천칠백일 호는 대회 기간 선수들이 마사지와 치료를 받은 호텔 객실의 호수로 전해졌는데요. 문제는 이어진 다음 문장들인데요. 안덕수 씨는 동료 트레이너들에게 고마움을 표한 뒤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더했습니다. 안덕수 씨는 이천칠백일 호에선 많은 일들이 있었다며 이천칠백일 호가 왜 생겼는지는 기자님들 연락 주시면 상상을 초월할 상식 밖의 일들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남겼는데요. 안덕수 씨는 이어 부디 이번 일로 인해 반성하고 개선해야지 한국 축구의 미래가 있을 것이라며 바꾸세요. 그리고 제 식구 챙기기 하지 마세요라고 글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안덕수 씨는 또 다른 글에서는 이천칠백일 호는 대한축구협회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일에 도움을 받은 것도 없다고 적었는데요. 안덕수 씨가 정확히 누구를 겨냥해 글을 남겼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그가 올린 글을 종합해보면 축구협회와 마찰이 있었던 것으로 추측은 가는데요. 안덕수 씨는 애초 축구협회가 고용한 트레이너가 아닌 손흥민의 개인 트레이너로 손흥민의 요청에 따라 대표팀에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선수들의 관리가 이뤄진 이천칠백일 호 역시 손흥민의 아버지 손정웅 씨가 마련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안 씨는 카타르 도착 직후 에스엔에스에 좋은 방 마련해주신 아버님, 아버님 말씀처럼 하루하루 찾아올 선수들을 생각하며 행복한 시간 보내다 가겠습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안덕수 씨가 향후 축구협회를 겨냥해 실제 폭로를 이어갈 경우 거센 후폭풍이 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축구협회는 현재 파울루 벤투 감독과의 재계약 불발로 부정적 여론에 직면해 있는데 선수 지원과 관련한 문제가 추가로 제기될 경우 축구 팬들의 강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전담 트레이너인 안덕수 씨의 발언에 대한 축구협회의 다소 황당한 입장을 내놨는데요. 축구협회 관계자는 팔 일 월드컵에 참가한 국가대표팀 닥터 두 명, 의무 트레이너 네 명과 이야기를 나눴다. 안덕수 씨에 관한 내용도 있었다며 안 씨는 의무 트레이너 관련 자격증이 없다는 게 팩트다. 다만 개인의 에스엔에스 글에 협회 차원의 직접 접촉이나 선제 대응할 계획은 아직 없다고 밝혔습니다. 안덕수 씨는 영국 런던에 상주하며 오랜 기간 손흥민의 컨디션 관리를 담당해왔습니다. 이번 대회를 앞두고 안와골절 수술을 받은 손흥민은 빠른 회복을 위해 안 씨에게 관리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협회에 요청했는데요. 이전 소집 때도 안덕수 씨가 손흥민과 동행했던 적이 있어 받아들여졌습니다. 안덕수 씨는 축구계에서 유명한 의무 트레이너이라고 합니다. 손흥민뿐 아니라 전현 국가대표 선수들에게도 실력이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협회에 따르면 일부 선수들이 안 씨를 대표팀 스태프로 활용할 것을 추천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난해 십일월 의무 트레이너 선발 공고에 안덕수 씨는 지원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후 선수들을 통해 재차 지원을 할 것을 권유했지만 안 씨는 또 다시 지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덕수 씨는 현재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유월 제정된 국민체육진흥법 시행령에 따라 의무 스태프의 관련 자격증 보유가 의무화됐습니다. 국가공인 피티 면허증 혹은 민간에서 발급하는 애자격증이 있어야 합니다. 자격증을 획득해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보수교육, 시험응시 등 갱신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안 씨는 애자격증을 보유했지만 갱신 과정을 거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선수들의 요청으로 안 씨를 의무팀에 발탁하려고 해도 무자격 상태이기에 애초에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협회는 월드컵을 앞두고 안덕수 씨뿐 아니라 두 명의 유명 트레이너도 월드컵 기간에 선수들을 보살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칠백일 호는 협회에서 예약 협조를 해줬다고 알려진 것과 달리 안 씨 측이 직접 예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호텔 예약은 안 씨 측에서 했다. 이후 협회에서 비용 지원을 제안했지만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누구의 말인 진짜인지 아직 섣불리 판단을 할 수 없지만 현재 돌아가는 여론을 보면 축구협회가 불리한 것 같습니다.
한편 월드컵이 끝나고 어수선한 분위기에 우리 한국 축구대표팀의 주장이자 간판 선수인 손흥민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여정을 마치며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는데요. 손흥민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카타르 월드컵 대한민국 대표팀 손흥민이라고 인사하며 이 기회를 통해 많은 응원, 성원, 관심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글을 쓴다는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은 사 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노력하고 꿈을 향해 앞만 보고 달렸다면서 매번 좋은 순간만 있진 않았지만 그 아쉬운 순간들이 저희를 더 강하게 만들어 지금의 국가대표팀을 만들었다고 생각한다. 또 그 순간마다 뒤에서 한결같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이겨낼 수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저희 선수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이 노력했고 대한민국 대표팀으로 뛰는 것 그 자체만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몸이 부서지도록 뛰었다며 저는 저희가 분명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믿었기에 아쉬움은 있었지만 후회는 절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포함한 모든 선수와 스태프들 하루도 빠짐없이 매 순간 노력했기에 잊지 못할 월드컵이 만들어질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며 월드컵을 함께 한 동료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드러냈는데요. 마지막으로 손흥민은 더불어 축구 선수이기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면서 앞으로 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을, 나아가 대한민국을 더욱더 빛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며 대한민국을 향한 감사와 사랑을 고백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벤투 감독과의 재계약 실패와 안덕수 씨의 폭로로 인하여 여론과 팬들의 뭇매를 맞고 있는 대한축구협회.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는 대한축구협회가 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